안녕하세요. 설교하는 목사입니다. 오늘은 큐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큐티를 하다 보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묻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큐티는 굉장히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큐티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여러 가지 주의점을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거기에 대한 내용을 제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큐티에 대해서 본질을 좀 파악해야 돼요. 큐티는 왜 하느냐가 아니라 큐티가 뭐냐. 큐티는 하나님이 말씀한 그 성경에서 말씀한 그 팩트를 내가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큐티입니다. 그러면 관찰, 해석, 적용 3단계를 거치거든요. 관찰 과정에서는 팩트를 파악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뭐라고 말했느냐. 이거를 뭐 이제 한마디로 말하면 주제 찾기예요. 하나님이 말하고자 하는 핵심이 뭐냐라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러면 나는 아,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구나. 아, 주제는 이거구나. 하나님이 이 말을 하려고 하는구나 라고 한 게 파악이 되게 되면, 그 파악이 되게 된 이유가 뭐냐면 본인 속에서 생각을 했거든요. 한번 걸러진 거예요. 그게 뭐냐면 해석이에요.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적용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 거죠. 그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본문을 보면서 팩트를 체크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관찰에서 가장 해야 될 내용이고, 해석의 과정에 가면 그 팩트가 들어왔다면 해석이 자연적으로 되기 때문에 해석의 과정에서는 내가 이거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냐는 것을 알기 위해서 그 본문의 앞뒤를 한번 살펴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해석한 것이 정당하냐를 알기 위해서 그 근거를 찾아내는 것, 이게 이제 해석에서 해야 될 단계죠. 이 단계가 되어야지 적용은 자연스럽게 나오든지, 아니면은 한 달 지난 후에 그 말씀이 떠오르면서 아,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판단 기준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이게 큐티의 전부 다예요. 이게 큐티의 본질이고 이게 큐티의 전부 다예요. 근데 이게 안 되면 이제 어떻게 되느냐. 근데 많은 이제 적지 않은 성도들이 큐티를 할 때 어떻게 하냐면 적용하기 위해서 하거든요. 근데 적용하기 위해서 성경을 읽진 않아요. 적용은 뭐 우리가 이미 하나님 나라에 살고 있기 때문에 적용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큐티 할 때 제일 주의해야 될 점 뭐냐면 적용하려고 너무 억지로 끼워 맞추지 말라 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잘못된 어떤 큐티, 그리고 다른 방법으로 해서 나름 뭔가를 하나님의 뜻을 찾기 위해서 쥐어짜듯이 하는 그런 큐티를 하게 되면 크게 두 가지 문제가 생겨요. 근데 이 두 가지 문제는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한꺼번에 좀 설명드릴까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큐티를 잘못하게 되면 내가 만든 하나님을 하나님이라 생각을 하게 돼요.
이게 하나님의 실제 모습은 그게 아니에요. 근데 내가 지금 내 상황에서 이런 말을 너무 듣고 싶다 보니까 그 본문이 그냥 그렇게 보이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이 그렇게 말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 말을 내가 그대로 그걸 하나님이라 생각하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에게서 받고 싶은 게 있으니까 내 나름대로 하나님에게 줘야 될 게 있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순종이라는 거 맞춰서 나는 앞으로 이렇게 살겠다 하는 것을 규칙을 딱 정해요. 그리고 그걸 정해야지 하나님이 기뻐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뭐냐면 내가 만든 하나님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여기에 관심이냐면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두 번째는 뭐가 되냐면 말씀을 통해서 복음을 깨닫고 복음을 깨달으면 자유함을 누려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말씀을 통해 가지고 복음을 깨닫는 게 아니라 율법의 규칙을 정하게 되고요. 율법의 규칙을 정한 대로 못 살게 되면 죄책감을 가지게 돼요. 이게 이제 율법주의자가 되어가는 단계예요. 그러면서 날마다 이제 말씀을 묵상하고 그걸 못 지키거든요. 못 지키다 보면 자기의 연약함을 깨닫고 나면 날마다 뭘 해야 되면 이제 회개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회개가 정당한 게 아니라 자기가 만든 규칙을 안 지킨 것이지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는 적이 없거든요. 그리고 항상 그 강도는 어제보다 오늘 큐티에서 더 강도가 세어져요. 어제는 이렇게 한 번 안 해야 되겠다 생각하면 오늘은 두 번을 안 해야 되겠다 생각하고요. 신앙 연륜이 오래 쌓이면 쌓일수록 그 무게나 강도나 깊이는 더 커져요. 그래서 지킬 규칙이 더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읽으면 읽을수록 늘 자존감이 낮아져요. 자기는 늘 부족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기도할 때도 늘 부족한 사람이라. 이제 이런 식으로 되어가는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율법주의자가 되어가는데 이게 자기에서 안 거쳐요. 그렇게 행하지 못하는 사람을 보면서 투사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 사람은 뭐예요? 정죄를 해요. 그리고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자기가 못 지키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면 자기가 벌받았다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상대를 볼 때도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이 사람이 저런 식으로 해서 뭐 주의를 어겼으니까 저런 벌을 받지, 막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말씀 묵상을 잘못할 때 나타나는 가장 큰 맹점입니다. 그래서 잘못 큐티하게 되면요, 오히려 자존감이 많이 낮아져요. 저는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권면하는 게 뭐냐면 차라리 큐티를 하지 말고 통독을 하라고 이야기를 해요. 억지로 찾으려고 하지 말고 아 그렇구나 이해하고 넘어가라고 저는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안 되게 되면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겨요. 예, 마지막으로 이제 저에게 묻는 질문은 큐티 교재를 뭐를 써야 됩니까? 하는데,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저는 큐티 교재를 쓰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큐티 교재를 쓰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큐티 교재에 보면은 본문 외에 다른 아주 뭔가 좋은 글들 많이 실려있지 큐티에 대한 내용이 없어요. 그리고 큐티에 대한 본문의 내용이 실려 있어도 이미 그 큐티 교재를 만든 그 저자가 방향을 정해놔 버리기 때문에 나는 그런 식으로밖에 생각을 못해요. 그래서 저는 차라리 성경을 그대로 본문 자체로만 저는 묵상하는 성격이고요. 어떤 경우에는 묵상을 오래 할 때는 몇 시간을 할 때도 있지만 짧게 할 때는 5분밖에 안 할 때도 있어요. 빨리 파악이 될 때 그건 굳이 안 해요. 그리고 적용점이 자연스럽게 떠오를 때는 체크를 하면서 아, 내가 이렇게 하는 게 참 좋겠구나 하는 그 기준을 세울 뿐이지, 내 나름대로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내가 이걸 좀 약속을 해야겠다 이런 식으로는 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미 우리가 부족한 걸 알아요. 얼만큼 부족한 걸 아냐면 죄를 이길 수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게 했거든요. 그게 못 이긴다는 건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거기에 대해서 회개는 해야 되지만 내가 하나님이 정한 그 본질적인 죄도 해결 똑바로 못하는 나 같은 존재가 또 내가 규칙을 만들어서 하는 것은 이것은 좀 좋지 못한 방법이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좀 묵상하시고 이 제가 하고 있는 기독교 강요라든지 아니면 말씀에 대한 것을 정리해서 말씀드릴 때 제가 어떻게 보는지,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을 듣고 은혜 받는 걸로 끝내고 또 본인이 읽으시면서 또 깨닫는 그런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큐티에 대해서 말씀드릴 기회가 있으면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거기에 대해서도 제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